주 나의 작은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모든 삶의 기쁨 일으켜 나가네. 주 안에서 어두운 밤 새벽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방심 가지고 예수님을 박수 치면서 너무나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작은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모든 삶의 기쁨 주 나가네. 주 어젯밤 죽음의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누구에게도 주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작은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아멘. 사랑의 주 이긴 것 내 모든 삶의 기쁨 일으켜 나가네. 다시 한번 주 하나님 오신 날 위하여 오시고 내 손끝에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아멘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작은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이긴 것 내 모든 삶의 기쁨 주 나가네. 아멘. 주 안에서 아멘. 어두운 밤 새벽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방심 가지고 예수님을 도우시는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작은 소망 걱정 근심 더없네. 사랑의 주내 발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근심하네. 죽을 때까지 주를 위해 살리라. 주님의 일 넘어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니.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작은 소망 걱정 근심 더없네. 사랑의 주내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근심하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란 제목이 되는데요. 우리 예수님을 쫓아가는 그런 삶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부인하는 삶, 자신의 생각과 계산과 모든 욕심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과 같이 우리가 주님의 모습처럼 우리가 늘 우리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은 주님만 우리가 바라보고 가야 되겠죠. 사람을 쫓아가면 우리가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로마서에 우리 아까 8장의 내용에는 그래서 육신에 속한 사람은 육신을 쫓는다 그랬어요. 육신의 일을 먼저 쫓아가는 사람이 된다. 사람의 일을 먼저 쫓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오늘 드려야 되는 이 날에도 우리 사람들이 먼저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곳에 마음을 두고 오늘 여기저기로 예배를 드리기도 전에 또 예배를 드리고 또 드리다가도 또 우리가 사람을 쫓아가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렇게 우리의 육신의 일을 이제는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의 말씀에 우리 하나님의 우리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곧 그래서 우리 후사인 성도인 저와 여러분이 오로지 이제는 우리가 정말 주님의 우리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주님의 일을 먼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주님께서 고난받으신 그 일도 우리도 함께 참여하는 자가 우리 바로 하나님의 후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고난도 함께, 우리 영광도 함께, 주님께서 우리 부활의 영광을 누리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부활의 영광을 우리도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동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지금 힘들어도 사단의 우리가 그런 꼬임에 넘어가서는 절대적으로 안 될 것입니다. 예, 우리 육신적으로 우리에게 편하게 해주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육신이 원하는 건 뭐예요? 좀 더 눕고 좀 더 자고 먹고 마시고 세상 쾌락에 젖어서 사는 것이 바로 육신의 것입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육신의 것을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또 하고 싶은 거, 예? 육신이 편하게 막 쉬고 싶은 거, 이런 것이 먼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육신적인 쾌락을 앞세우고, 예? 육신적인 쾌락에 젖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을 이제는 우리가 다 내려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나를 부인하는 거라고 그랬죠? 예, 나는 내가 지금의 내가 이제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전에는 우리가 육신에 속해, 완전히 우리가 육신에 속했을 때는, 주님 내 안에 안 계실 때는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산대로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아직 예수를 지금 믿는다 할지라도 아직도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그 수제자, 내 제자 베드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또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던 사람인데도 또 이렇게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는 그런 소리를 하잖아요. 주님 절대 그런 일 없을 거라고 그렇게 사람의 일을 생각한 우리 베드로를 바라볼 때 우리 또한 그럴 때가 종종 있을 거라는 것이죠.
아멘.
우리는 좀 우리의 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주님께 우리가 달려나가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우리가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자기가 지어야지.
아멘.
오늘 말씀에 24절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쫓으라 그랬는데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지 된다.
아멘.
자기 십자가, 우리가 각기 나름대로의 십자가가 다 있어요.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제각기의 신앙생활의 그 모습이 다 다른 것은 바로 자신의 십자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각기 다른 자신의 그 십자가를 힘들다고 막 우리가 그 십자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갈 때 주님께서 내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겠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자신의 십자가가 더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실 때 양옆에 오른쪽에 왼쪽에 십자가를 같이 진 사람들이 있어요.
아멘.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대신 지어준 사람도 있어요.
아멘.
누구였어요?
구레네 시몬.
구레네 시몬. 그래서 우리 억지로라도 우리는 지고 가는 그 십자가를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고요.
아멘.
억지로라도.
아멘.
근데 우리가 자원해서 나의 십자가를 내가 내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야지. 남의 것도 아니잖아요. 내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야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세 한탄하듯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이고 내 십자가야, 아니 내 십자가 무거워서, 어? 이러면 십자가가 무거워가지고 진짜 아이고 그냥 쓰러지겠어 내가 막 이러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질 않아요. 다른 사람께 자신의 것도 무거운데 다른 사람 건 얼마나 더 무겁겠어요. 그런데도 다른 사람 거를 그렇게 억지로라도 이렇게 지어주는 그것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자기 거는 자기가 그래도 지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산에 오르실 때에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 십자가가 사람을 갖다가 하나 이렇게 거기다가 못을 박아놓고 그렇게 할 정도로 그 키가, 그 십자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게 작은 십자가가 아니잖아요. 그 십자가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 십자가를 자신이 지고 가야 되고 또 다른 사람의 십자가도 우리가 져줄 수 있을 만큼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뭐예요? 남의 짐도 우리가 지어줄 수 있는, 예수님이 우리의 짐을 져주셨잖아요.
아멘. 아멘.
그게 하나님의 일, 그러니까 직분을 맡아서 여러분들이 지금 행하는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는 우리 십자가를 남의 짐도 지고 갈 수 있는, 십자가를 남의 십자가도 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 자신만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을 생각할 수 있는, 이웃을 생각하는, 그래서 그런 자를 우리 주님께서는 이 시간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축복을 주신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먼저 행할 때 우리의 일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할 때에 거기에 따르는 축복도 하나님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아까 17절의 말씀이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후사, 상속을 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후사라는 거는 그래서 상속자가 되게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예비해 놓으신 우리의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고난만 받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부활하셔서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우리 또 얻었다는 것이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야. 고난을 통과한 후에 반드시 우리에게 축복이 있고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실 영광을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영광, 죽음의 고난을 통과하지 않고는 우리의 부활의 영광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저 쉽게 뭐든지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고난은 받기 싫고 영광은 받기 바라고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사람의 일은 뭐야? 쉽게 생각을 하는 거죠. 가볍게 생각하고. 근데 하나님의 일은 결코 쉬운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맞는 하나님의 축복을 내려주실 것을 주님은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누구든지 주님을 따라가려거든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는 자신의 것이 앞서서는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내 거 하기 바쁘잖아요. 주님을 어떻게 쫓아가겠어요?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그 무거운 그 십자가를 어떻게 지고 가겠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 하나님의 아버지의 일을 먼저 생각하신 분이다 그랬잖아요. 그럼 우리가 주님이 그렇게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바로 보고 쫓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옆에서 떠들고 뒤에서 뭐라고 욕하고 그런 소리에 우리가 자꾸 넘어가면 절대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랑, 육신의 일, 육신의 사랑 이렇게 나눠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자꾸만 우리가 세상 것 사람들에게 자꾸 눈을 돌리고 마음을 돌리면 우리는 거기에 사단의 역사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를 끝내 어디로? 사망으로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망과 멸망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사단에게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육신에 우리가 속해서 거기에서만 빠져서 살면 절대적으로 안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예, 육신에 속한 사람은 끝내 사망으로 끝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 앞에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오늘 그냥 보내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예비된 그 축복을 주시고자 우리 육신의 것을 우리 이제 육신의 일을 먼저 생각했던 것이 아직도 있다면 먼저 그것을 이제는 내려놓으시고 자신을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만을 쫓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축복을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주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모든 받을 것들을 다 받을 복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또 더 많은 것으로 좋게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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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